역사적 신고가를 찍었다고 하셨는데 앞으로 한 번 더 경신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전 고점을 돌파할 것으로 봅니다.
그럼 적정 매수가는 어느 정도일까요?
사이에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식은 타이밍이라는 말 많이들 들어보셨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 종목들의 유독 딱 맞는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매매 타이밍을 미리 예측하고 투자한다면 이 종목들 큰 수익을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언제 매매하는 게 좋을지는 지금부터 재벌투자연구소와 함께 알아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증권가의 가장 빠른 소식을 전하는 재벌투자연구소 MC 하현정입니다. 오늘도 현직 전문 애널리스트로 활동하고 계신 최동기 전문가님을 모셨는데요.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잘 지내셨죠?
네.
전문가님이 설명해 주시는 주식 정보 덕에 저는 요즘 주식에 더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정보로 도움을 주실지 너무 궁금한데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업계 이슈 그리고 시기와 맞물려 수혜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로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업종별로 이슈는 다들 있기 마련인데 대체 어떤 업종이길래 이 시작부터 수혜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하시는지 진짜 기대가 되네요.
각 종목별 업종에 대해 미리 말씀드리자면 하나는 복합물류 운송업, 하나는 엔젤산업입니다.
소개해 주신 업종들은 어떤 이슈가 있는 건가요?
우선 복합물류 운송업의 업종 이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이 업종은 코로나19 백신 접종 확대가 되면서 수혜 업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주요 선진국을 대상으로 한 수출량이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제2의 화물대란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화물량은 늘었지만 운송할 배가 부족해지면서 관련주들의 주가는 2분기까지 좋은 성적을 낼 것으로 보고 있네요.
코로나19가 터지면서 온라인 주문량이 많아지기는 했는데 백신 접종이 확대되면서 그 여파가 더 커진 거군요. 시장 상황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물류산업이 제조나 유통업 업황에는 영향을 받지만 계절적인 경기 변동성은 낮은 편입니다. 경제가 성장하면 더불어서 상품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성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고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수익성이 대체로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제조 및 유통업 같은 타 산업의 요구에 따라 파생 수요의 특성을 갖고 있기도 한데요. 그래서 안정적인 화주 확보 여부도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아까 2분기까지는 기대해봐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긴 하셨거든요.
업종의 특성상 시장 자체가 넓은데요. 현재 글로벌 물류시장 자체가 연평균 7.3%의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2026년에는 16조 4천억 달러로 2017년 대비 약 2배 정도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소개해 주실 종목에 대해서도 무척 궁금한데요. 전문가님 어떤 종목일까요?
네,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안정적인 물량 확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유망하다고 봅니다. 20년간 석유화학 관련 대기업과 꾸준히 거래를 해온 것이 발판이 됐기 때문인데요. 거래를 통해 노하우와 인적, 물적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사업부 자체도 국제물류, CIS 물류, 프로젝트 물류로 구분되어 있는 것 또한 강점입니다. 해상과 내륙 운송 모두 가능하니까요.
설명을 들어보니까 지금처럼 화물대란 우려가 나오는 상황에서 정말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인 것 같은데요. 차트상으로는 어떨지 한번 살펴볼까요?
일봉상으로는 3월 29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21선을 하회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4월 28일에는 역사적 신고가인 9,500원을 기록한 후 조정을 받았습니다. 당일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이 큰 조정을 받는 상황에서 이 종목 역시 장중 수익을 모두 반납하는 장대 음봉으로 마감했지만 기존에 물려있던 악성 매물들이 어느 정도 소화됐다고 판단이 됩니다. 또한 장대 음봉에 비해 거래량이 비교적 많지 않은 바 upside를 기대하는 물량들이 많다고 보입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다고 하셨는데 앞으로 한 번 더 경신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전 고점을 돌파할 것으로 봅니다. 현재 물류 업황은 공급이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단기간에 해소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최근 출현한 음봉을 전부 메꿀 수 있는 양봉이 나온다면 짧은 시간 안에 고점을 재돌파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적정 매수가는 어느 정도일까요?
일단 사이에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산업 분야 자체가 시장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지속적인 R&D를 통해서 자리를 잘 잡는다면 고부가가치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가 지난 5월 3일 우량 정기 요건을 충족해서 중견기업부에서 우량기업부로 소속부가 변경이 되어서 이후 발전 가능성에도 큰 기대감이 형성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렇군요. 이 종목 재무 상태는 괜찮은지도 궁금해지는데요.
산업 특성상 매출액은 2017년부터 꾸준히 2,500억에서 3,000억 사이를 유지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은 대략 3에서 5% 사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재무 상태는 부채비율이 100%, 유보율이 무려 3,000%로 매우 양호합니다. 부채가 400억대를 유지하다가 2020년 연말 기준으로 630억으로 나타나는 게 눈에 띄긴 하는데요. 이 부분은 최근 급증한 물류 수요로 인해 운임이 증가하면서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재무 상태까지 양호한 종목이라고 하니까 이 종목 안 사는 게 손해겠는데요. 이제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상기하는 차원에서 핵심 투자 포인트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3자 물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는 2020년 코로나 사태를 잘 버티고 2021년 매출 5,504억에 영업이익 249억을 제시하며 50% 이상의 성장세를 보였는데요. 실제로는 그 이상이 될 거라 예상됩니다. 또한 는 적극적인 신사업을 위한 초석을 이전부터 잘 닦아놨으며 특히 동유럽 및 CSI 지역까지의 확장은 향후 경쟁사 대비 강점이 될 수 있을 거라 판단됩니다. 내년까지는 치솟는 BDI 지수가 어느 정도 선 유지될 거라 판단되며 그에 연동되는 영업이익률은 대략 5에서 7% 정도로 예상됩니다. 네, 전문가님이 소개해 주실 종목이 또 하나 있죠. 아까 엔젤산업 관련주라고 하신 것 같은데 이 엔젤산업은 처음 들어봐서 좀 생소한데 어떤 업종인가요?
종목을 소개하기 전에 엔젤 산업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엔젤 산업은 0세에서 14세 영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완구나 의류, 애니메이션, 책과 놀이방 등과 관련된 산업입니다. 한마디로 어린이와 관련된 모든 산업을 엔젤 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천사 같은 아이들의 비유에서 엔젤 산업인 걸까요? <laughs> 이 엔젤 산업은 어떤 이슈로 주목을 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엔젤 산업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5월이 가정의 달이기 때문입니다.
아, 5월에 어린이날이 있어서 최근 관련주들 주가가 꽤 올랐겠어요. 그런데 이번 주가 상승이 반짝 상승은 아닌 건가요?
그런 종목도 있고 아닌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을 투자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종목이 갖고 있는 호재까지 살펴보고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수 타이밍도 주가가 떨어지는 시점에 해야 한다는 점에서 잘 고려를 해야 합니다.
아니, 그럼 관련주 중에 투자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 종목도 소개 부탁드려요.
투자 종목으로는 토박스 코리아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토박스 코리아는 엔젤 산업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스마트 스터디 관련주로도 분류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더 주목할 만하다고 봅니다.
네, 이 토박스 코리아는 어떤 곳인지도 간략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토박스 코리아는 국내 아동 신발 시장에 국내 최초로 프리미엄 유아동 슈즈 셀렉숍 개념을 도입한 업체입니다. 자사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기도 하지만 해외 유명 브랜드 제품을 유통하고 있기도 합니다. 회사는 현재 백화점 30개, 아울렛 17개, 쇼핑몰 8개, 대리점 1개, 위즈솔 매장 2개 점으로 총 58개 점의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 중이며 아동 신발 셀렉샵 중 가장 많은 매장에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면세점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데요. 규모는 꽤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이 정도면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토박스 코리아를 모를 수가 없겠는데요. 그런데 규모가 크다고 해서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만은 없는 거잖아요. 어떤 점에서 이 토박스 코리아가 유망하다고 보시나요?
우선 엔젤 산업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추가적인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엔젤 산업은 굉장히 다양한 정보가 요구되는 산업입니다. 소비자 정보, 경쟁업체 정보뿐 아니라 패션 트렌드 정보, 제품 정보까지 두루 필요로 하죠. 내수 위주의 산업 구조라 국내 경기 변화에 대한 민감도도 타 산업 대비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점이 매매 타이밍과도 직결이 된다고 보겠고요. 앞서 토박스 코리아가 스마트 스터디 관련주로도 분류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호재로 작용할 여지가 다분합니다.
근데 말씀하신 스마트 스터디는 뭔가요? 이 토박스 코리아와 어떤 연관이 있는 거죠?
혹시 핑크퐁 상어가족 아시나요?
알죠. 너무나도 유명하잖아요. 아기 상어 뚜루루뚜 이거 맞죠?
<laughs> 네네. 스마트 스터디는 핑크퐁 상어가족을 만든 업체이고요. 토박스 코리아와는 협업해서 상어가족 관련 굿즈를 제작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스터디 관련주로 묶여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스마트 스터디는 나스닥 상장설까지 돌면서 테마가 형성된 적이 있고요. 스마트 스터디 퍼포먼스나 상장 계획에 따라서 주가는 충분히 더 상승할 여지가 있는 편입니다.
오, 그렇군요.
그러면 차트와 재무 현황도 보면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상으로는 올해 2월부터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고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점을 찍은 후 조정을 받고 다시 차트가 상방으로 추세를 전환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유통지수가 전체 주식의 약 80%로서 거래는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거래대금이 터지는 날에는 아주 크게 터지기 때문에 단기 스윙으로도 접근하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매수가는 에서 부근이 적당하다고 봅니다.
거래량이 활발하다니 사야 하는 종목인 건 맞는 것 같은데 재무 현황은 어떤가요?
매출액의 경우 250억에서 300억 사이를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소비재 업체이다 보니 큰 이익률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연도로 보면 2019년에는 순이익을 냈고요.
2020년에는 적자 전환되긴 했지만 관리 종목 이슈는 특별히 없었습니다. 재무 상태는 부채비율 23%, 유보율 418%로 양호한 편입니다.
그렇군요. 이 종목에 대해서 한마디로 정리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업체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가치도 중요하겠지만 이 종목의 경우 살아있는 테마를 위주로 매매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경기 변화에 민감한 산업군인 점, 스마트 스터디 관련주라는 점에서 매매 타이밍을 잘 보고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최근 보도된 기사에 따르면 토박스코리아가 1분기 상장 이래 최대 매출을 기록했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흑자 전환에 성공하는 등 긍정적인 시그널이 보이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전문가님이 설명해 주신 부분을 요약해서 토박스코리아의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박스코리아는 이전 스마트스터디가 보유하고 있는데 상어 가족 관련 굿즈를 제작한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스마트스터디의 아기 상어 영상은 유튜브에서 70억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할 만큼 인지도가 있는 상황에서 나스닥 상장설까지 돌며 테마가 형성됐습니다. 토박스코리아의 시가총액이 크지 않고 거래가 활발히 되는 점을 포인트로 스마트스터디의 퍼포먼스 또는 상장 계획에 따라 주가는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네, 오늘 소개해주신 종목들은 테마나 시장 전망이 좋아서 놓치면 왠지 너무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 그만큼 매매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누구나 알지만 그 타이밍은 왜 이렇게 잡기가 어려울까요?
매매 타이밍은 초보자가 아니어도 가늠하기 어려운 부분이라서요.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는 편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네, 언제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전문가님. 오늘은 최동기 전문가님과 함께 와 토박스코리아에 대해서 종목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린 종목 정보가 궁금하거나 유망주 추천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무료로 종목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로 성함만 입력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잊지 마셔야 할 거, 이 재벌투자연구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종목과 함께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